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쪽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온전히 찬양합니다. 오늘 믿음 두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에녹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믿음장 그 히브리서 십일 장을 펼쳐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증거다라고 믿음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믿음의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맨 먼저 나오는 사람이 아벨입니다. 아벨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였습니까? 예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사람 에녹이 등장하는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가 예배입니다. 그리고 동행, 두 번째가 삶입니다. 자, 내 삶에 구별된 예배 없이 사람들은 흔히 이야기하기를 나는 삶 속에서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종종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원리를 보면은 그것은 거짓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하반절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자, 에녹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까? 자, 첫째, 언어를 바꾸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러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자, 에녹이 평범한 삶을 살다가 어느 날 엄청난 영적인 체험을 합니다. 무엇을 체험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혼자 오신 것이 아니고 수만의 천사를 대동하여 에녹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셔서 놀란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오 장에 보면은 에녹아 세상에 악이 편만하구나. 악한 사람들로 인하여 내가 세상을 심판할 수밖에 없겠구나. 네가 자식을 낳게 될 텐데 그 아들이 죽는 날 이 세상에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므두셀라라고 하는 것은 창 던지는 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 전쟁에서는 전쟁을 할 때 군사들이 성 밖에 나갑니다. 성 밖에 나갈 때 그 성에 창 던지는 자를 남겨두고 나갑니다. 전쟁에 지게 되면 적들이 성으로 들어옵니다. 성으로 들어와서 창 던지는 자를 죽이게 되면은 그 성은 함락이 되는 것입니다. 약탈이 시작되고 그 성은 폐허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말을 듣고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었던 것을 보면은 에녹은 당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가슴에 간직했던 유일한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끝이 있구나, 역사에 심판이 있는 것이구나. 이 진리를 깨닫는 데서부터 에녹의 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에게 이 경험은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왜 터닝 포인트냐 하면은 에녹이 처음부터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하여 추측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아담의 칠 대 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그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무엇을 했습니까? 유다서에 보니까 예언자가 되었습니다. 예언했습니다. 에녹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종말이 있다, 마지막이 임박했다, 심판이 있다. 에녹은 하나님을 만나고 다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경건치 못한 말 제하시고 세우는 말, 지지하는 말, 격려하는 말, 성경의 약속을 나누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참 오묘합니다. 신묘막측합니다. 얼마나 정확, 정확한지 보십시오. 자, 에녹, 에녹이 <clears throat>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자, 라멕은 또 몇 세에 노아를 낳습니까? 백팔십이 세에 낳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라멕은 백팔십이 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자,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표를 한번 띄워주십시오. 자, 이 표를 보시면은 육십오 세에 라멕을 낳습니다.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어, 라멕을 낳았습니다. 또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노아를 낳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노아가 태어났을 때 므두셀라 나이는 얼마일까요? 자, 백팔십칠 더하기 백팔십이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삼백육십구 세가 되는 겁니다. 에, 올해부터 우리 나이를 계산하는 방법이 달라졌습니다. 어, 과거에는 어, 태어나면 바로 한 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태어나면 영 살입니다. 그리고 만 일 년이 지나야 일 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노아가 태어났을 때 영 살입니다. 영 세 때 므두셀라 나이는 삼백육십구 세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노아 홍수가 언제였습니까? 노아가 몇 세 때 노아 홍수가 시작됩니까? 육백 세입니다. 자, 창, 어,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 어, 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자, 육백 세 때 노아 홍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노아가 육백 세며 므두셀라는 나이가 얼마일까요? 표를 다시 한번 떼어주십시오. 구백육십구 세예요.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므두셀라입니다. 구백육십구 세였습니다. 그러면 몇 세에 죽었단 말입니까? 구백육십구 세에 죽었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창세기 오 장 이십칠 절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구백육십구 세에 죽었습니다. 자, 므두셀라가 홍수로 인하여 죽었는지 아니면 그가 죽고 난 다음에 홍수가 시작되었는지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구백육십구 세에 노아 홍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이 얼마나 기가 막힌 책입니까? 일 점 일획이 틀림이 없습니다. 여기에 성경의 신비가 있는 거예요.
에녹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때에 이 아들이 죽을 때에 하늘의 심판이 임한다, 이 말씀을 받고 그 예언의 말씀을 믿고 예언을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 의식이 분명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 이 의식을 가지고 살면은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 의식이 나의 삶을 조심하게 만듭니다. 이 의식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 행동을 바꾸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자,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만드실 때는 사람과 동행하기 위하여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 생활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믿음 생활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미가서 팔 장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큰 업적을 쌓는 것이 아닙니다. 대단한 자리를 차지하고 출세하고 권력을 얻는 성공주의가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좋아서 무조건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압 여인 룻을 보십시오. 그는 시어머니 나오미를 무작정 따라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갔습니다. 왜요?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의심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길을 떠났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려둔 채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익숙한 나의 가치관, 나의 생활 방식을 버리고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가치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 동행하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 할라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이 할라크라고 하는 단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법궤를 앞에 두고 법궤와 함께 걸어갔던 것을 두고 할라크, 동행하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동행을 이렇게 설명하면 마음에 와닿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어른이고 자녀고 할 것 없이 스마트폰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스마트폰을 찾습니다. 화장실 갈 때도 이것을 가지고 갑니다. 길을 찾을 때도 이것에 묻습니다. 돈 거래도 이것으로 합니다. 우리는 잠시라도 이 스마트폰과는 떨어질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스마트폰을 늘 끼고 다닙니다. 어떤 때는 참 거추장스럽습니다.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것을 놔두고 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할라크, 동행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쁜 일상이지만은 스마트폰 없이는 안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동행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맞아야 합니다. 첫째는 방향이 맞아야 합니다. 우리는 방향을 찾기 위하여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속도가 맞아야 합니다. 아무리 방향이 맞다 하더라도 속도가 다르면 서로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디엔에이는 빨리빨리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의 속도에 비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속도는 엄청 빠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간격이, 그 괴리가 상당히 깊습니다. 너무 과속하여 하나님의 뜻을 추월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답답해도 멈추라 하면 그 자리에 멈춰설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가 어느 때는 자기 생각대로 주님보다 성급하게 앞서가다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책망을 받기도 했고, 또 재판받으실 때는 주님을 멀찍이 따르다가 시험에 걸려 큰 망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자, 셋째, 뜻이 맞아야 합니다. 아모스 삼 장 삼 절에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그렇습니다. 뜻이 같지 아니하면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 두 사람의 마음이 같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대화에 있습니다. 자, 연인들은 어떻습니까? 만나면 왜 그리 말이 많은지요? 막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웃고 뭐 어떤 이야기든 서로 주고받습니다. 헤어졌습니다. 헤어지면 끝인가요? 또 휴대폰으로 밤새 통화를 합니다.
자, 마음이 통하는 사람의 특징은 서로 말을 주고받습니다. 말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마음이 같아지려면 하나님과 대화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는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말씀으로 방향과 속도를 잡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맞춰가는 우리 남부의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가치관을 바꾸어, 바꾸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니까 뭐 무슨 수도사 생활을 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불교의 달마 대사처럼 구 년간 면벽을 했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성경의 바리새인들처럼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다 그것도 아니에요. 자, 이십이 절 다시 읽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녹은 자기 생활에 충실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침이 되면 일터로 나갑니다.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옵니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가정과 경건은 절대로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시한부 종말론을 믿었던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휴거를 준비한다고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정을 내팽개쳤습니다. 직장을 내팽개쳤습니다. 오직 교회에 모여 말씀 듣고 기도에 전념하고 전도하는 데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시월 이십팔일에는 흰 한복을 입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이런 것 원하지 않으십니다. 요즘 또 종말이 가까이 왔으니 가정을 팽개치고 전도의 삶을 살아라. 종말이 임박했는데 돈이 무슨 필요한, 필요하냐? 그 재물 교회에 갖다 바쳐라. 그렇게 가르친다면 그 교회는 참 교회가 아닙니다. 이단 아니면 사이비일 것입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주님의 재림이 가깝거든 기도원에 모여서 말씀에 전념해라, 기도에 전념해라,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오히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에 보면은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여기서 밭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직장입니다. 맷돌질이라고 하는 것은 가정일입니다. 일상에 충실하다, 휴거받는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가정생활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직, 직장생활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 일에도 충성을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녹은 삼백 년 동안 변함없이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식을 낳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 시대상을 보면은 평범한 가정생활을 비웃는 그런 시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라멕에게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자, 이 말을 단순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두 여자를 둔 사람이 이 라멕인데, 이 라멕이 두 여자를 두었다고 하는 것은 성의 타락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자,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하였더라. 성의 타락뿐만 아니라 라멕이 살상을 예찬하고 하나님의 벌을 비웃는 아주 사악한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당시 시대적으로 보면은 장차 곧 홍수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심판을 당하는 그런 임박한 그런 시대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가 어찌나 악하든지 이 세상에 사람을 지으심을 하나님이 한탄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런 시대에 에녹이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식을 낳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에 대해서 핑계해서는 안 됩니다. 환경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핑계할 수 없습니다. 에녹은 최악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헌신과 봉사에 대해서도 사업에 성공하면 하겠습니다. 내 자식들 좀 키워놓고 그때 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심지어는 회사 은퇴하면은 은퇴 이후에는 내가 오로지 교회에 봉사하며 그동안 못했던 건 제가 꼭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지금 해야 합니다. 에녹은 패역한 시대에 삼백 년을 자녀를 키우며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것이 경건이요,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병이 들어있어도 병든 그 몸으로 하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도 없는 그 상태에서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하여도 연약한 그 모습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녹의 가치관입니다. 에녹처럼 현실 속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에녹이 하나님과 삼백 년을 같이 동행하였더니 그 보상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입니다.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저 천국까지 동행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성천을 꿈꿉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동행하기는 거절합니다. 동행 없는 성천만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서 높아지기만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국교회는 이벤트를 좋아합니다. 이천칠 년도 서울 상암 경기장에서 평양 대부흥운동 기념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부흥이여 다시 오라 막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구호를 외치고 통성기도하며 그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부흥이 왔습니까? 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동행 없는 성천만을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자극적인 것 찾지 마십시오. 너무 신기한 것 찾지 마십시오. 꾸준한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평범한 것에서 아름다움을 찾은, 찾는 삶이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혜성이 얼마나 신비스럽습니까? 신비롭습니까? 그런데 그 혜성 속에는 은혜는 없습니다. 그러나 매일 떠오르는 평범한 태양을 보십시오. 그 태양 안에는 은혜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평범한 것에 은혜가 있고 행복의 조건이 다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비한 것 쫓아다니지 말고 평소에 말씀 읽고 평소에 기도에 열심을 다하고 평소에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에녹이 삼백 년 동안 살면서 수많은 자녀를 낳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겠습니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 그 방법이 불만스러웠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많은 자녀를 낳았기 때문에 그 가정사에도 얼마나 복잡한 일이 많았고 또 괴로운 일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변함없이 동행했습니다. 변함없이 동행할 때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자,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저는 저의 부친의 임종을 통하여 이러한 모습을 똑똑히 경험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삼 일 정도 우리 자녀들이 전부 다 병상을 지켰습니다. 아버님이 천사와 대화하시고 천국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임종 때는 나 이제 갈게. 천사가 나를 데리러 왔구나. 그리고 병든 몸을 병상에서 애써 일으키시며 손을 들고 기쁨으로 천사를 맞이하며 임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서운 지옥의 사자들이 와서 끌고 가지만은 우리는 세상을 떠날 때 천사들이 와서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하늘 영광 가득한 저 밝은 천국이 우리 눈에 보입니다. 찬송가 이백삼십오 장에 보면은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자, 괴롭고 어려운 일을 만났습니까? 답답한 일을 만났습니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태산 같은 문제를 만났습니까? 그때 이 찬송을 불러보십시오. 이 찬송이 여러분들에게 위로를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것입니다. 우리 앞, 우리는 앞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며 살게 될 것인데, 예행 연습으로 이 땅에서 주님의 손잡고 함께 동행하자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에녹처럼 천국을 사모하고 예언의 말을 하며 성경적 가치관으로 바꾸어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천국 백성되는 우리 남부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생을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한 에녹을 통하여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깨닫고 가까이하고 순종하며 주님과 동행하여 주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것은 삶 속에서 성실을 말합니다. 말씀 안에서 가정과 직장에서 늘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천국 백성 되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